안녕하십니까. 정치와 사람입니다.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민주당의 의원들에게 당부하는 그런 게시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늘 민주당을 생각하면 마음 한편에 항상 답답하고 이렇게 안타까운 게 있었는데 저만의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이 그 내용을 아주 핵심적인 포인트를 제대로 집어서 글을 올렸습니다. 여기에 공감하며 한번 읽어보고 제 생각을 한번 덧붙여 보겠습니다. 제목은 민주당 방향 감각 상실하지 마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이렇게 썼네요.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허구 날조입니다. 적어도 이재명 대표를 사법 리스크 운운하며 흔들지는 마십시오. 애초 당내 경선 과정에서 근거 없이 지방 언론을 이용해서 그를 대장동 사법 리스크에 던져놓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를 받은 정치검찰이 리스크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올가매었고 드디어 검찰 정권의 하수인 한동훈이 야권을 분열시키기 위해 국회 체포영장 소동을 벌인 것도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네, 이게 현재로서는 가장 요즘에 중요한 이슈이죠. 추미애 장관의 말대로 여권의 공작이 다 드러났는데도 민주당의 일부 의원들은 저쪽에 동조하면서 자기 자신들의 정치적인 안위를 위해서 배신 행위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글입니다. 윤석열의 징계 취소 소송을 말도 안 되는 절차 문제를 걸어 패소하도록 사법쇼로 잘 마무리했다고 여기는 한동훈이 이제 권력 심장부의 사법 리스크를 막아낼 구원투수로 다시 기용이 되었습니다. 네, 한동훈은 결국 또 다른 윤석열이죠, 결국엔. 그래서 윤석열의 아바타라고들 하잖아요. 네, 누구나가 다 압니다. 그리고 한동훈 같은 류의 사람들은 아마도 또 그걸 자랑스러워할지도 모르고요. 아마도 한동훈과 김건희는 서로 카톡 주고받으면서 김건희 리스크도 방어하고 공천도 같이 이렇게 주고받고 뭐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태산명동 서일필일 뿐입니다. 그러나 권력 심장부 김건희 사법 리스크는 역대급 토네이도인 것입니다. 몰카가 슬쩍 한번 지나갔을 뿐인데도 상상도 못해본 부패가 감지되었습니다. 주가 조작 실태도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태산을 흔들 것입니다. 태산명동 서일필, 산을 울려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움직이는데 결국 나타난 것은 고작 쥐 한 마리. 요란하게 일을 벌였으나 별로 신통치 못한 결과를 얻었을 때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에 반해서 김건희는 어마어마한 범죄 혐의자이고 그 깊이와 넓이와 빈도수 뭐 이런 건 사실 태산을 실제로 흔들 만큼 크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민주당은 똘똘 뭉쳐 저들의 진짜 사법 리스크에 총력 집중하십시오. 이게 추미애 장관의 결론이죠. 검찰이 만들어낸 이재명 리스크에 민주당이 집중하는 것이 참 아주 한심하고 기괴하기까지 합니다. 같은 편인데도 말이죠. 그보다는 당연히 윤석열, 김건희 측의 리스크에 총력으로 집중을 하자는 그러한 이야기로 들립니다. 이상 여기까지 정치와 사람이었습니다.